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상 처음으로 청와대에서 중앙지방협력회의가 열렸습니다. 말 그대로 중앙과 지방이 모여 지방자치와 균형발전 관련 정책을 심의하는 자리였습니다.
첫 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17개 시도지사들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자치분권 과제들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32년 만에 전면 개정된 지방자치법 시행에 맞춰 사상 처음으로 중앙지방협력회의가 청와대에서 열렸습니다. 대통령과 시도지사, 국무총리와 기획재정부, 교육부, 행정안전부 장관, 그리고 지방 4대 협의체 회장 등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말 그대로 중앙과 지방이 함께 모여 지방자치와 균형발전 관련 정책을 심의하는 제2의 국무회의입니다.
중앙지방협력회의가 공식 출범하게 된 것은 매우 역사적인 일입니다. 중앙지방협력회의는 새로운 국정운영 시스템입니다. 지방과 관련된 주요 국정사안을 지방정부와 중앙정부가 함께 긴밀하게 협의하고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첫 회의에서 중앙지방협력회의 지원단 구성을 비롯한 운영 방안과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대구의 5+1 미래 신산업과 경북의 메타버스를 비롯한 신성장 동력에 대한 예산 확대 등을 요청했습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이제 초광역 협력, 우리 대구 경북과 같으면은 미래차라든지 바이오라든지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지역 차원에서 좀 이 지역 주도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지역의 포괄적인 예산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건의가 있었습니다.
지방 경제를 어떻게 살릴 거냐 이래서 혁신도시 발전 방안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도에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메타버스 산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검토를 해달라 그렇게 실질적으로 요청을 했고요.
정부는 지방교부세 25조 1천억 원과 지역균형 뉴딜사업, 그리고 지역소멸기금 등을 합쳐 지난해 대비 올해 지방에 약 29조 원을 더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또 부산, 울산, 경남에 이어 대구, 경북 등 초광역권도 특별지방자치단체 출범을 목표로 추진 현황과 향후 계획도 논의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마무리 발언에서 수도권의 지나친 집중과 지역 소멸을 막아야 한다면서 앞으로도 지방분권 개헌은 추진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TBC 정석헌입니다.